공통수학 2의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에서 항등식에 대한 성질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만약에 2x-y-1 플러스 kx 플러스 y-2는 0 이 식이 있는데, 이 식이 만약에 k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이 값에 관해서 항상 그 성립을 하면은 이 식은 항등식이 되는 거잖아요. 그럼 이 항등식, 얘가 항등식이 되려면 이 식 자체가 0이 되어야 하는데 얘네 둘을 더했을 때 0이 되니까 요놈하고 요놈하고 0이 돼야 되니까 요 괄호 안에 친구들이 0이 되어야 된다는 소리겠죠? 그러면 2x-y-1은 0이랑 x 플러스 y 마이너스 2는 0 얘를 연립해서 시키면 얘가 항등식일 때 항상 지나는, 이 직선이 항등식일 때 항상 지나는 교점이라기보다는 좌표, 점의 좌표를 구할 수가 있다고 볼 수 있어요. 그럼 얘를 풀어보면 yy니까 얘를 2x 가감법으로 해보면 y는 마이너스 1은 0, x 플러스 y 마이너스 2는 0 이거를 얘네 둘 더하면 y가 없어지니까 3x 마이너스 3은 0이고 3x는 3이므로 x는 1이래요. 그러면 y는 자동적으로 x는 1이니까 2, 1이니까 y도 1이 되죠. 따라서 얘네 둘을 이제 좌표로 표현을 하면은 이 식이 항등식일 때 이 식에 대한 직선이 항상 지나는 점의 좌표는 얘네 둘을 구해서 1,1이에요. 네, 그겁니다. 네, 그겁니다. 오.